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기붕을 부통령에 당선시켜야 된다 라고 해서 무리수를 둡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 이기붕 당선 작전이죠. 바로 3.15 부정선거입니다. 3.15 부정선거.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선거를 부정한 방법을 한 거예요. 민주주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투표하는 그 행위를 갖고 국가 권력에서 조작을 하는 행위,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이건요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. 그런 정부는 존재 가치가 없어요. 그런 정부는 바로 문을 내려야 됩니다. 어디 감히 국민들의 의사, 국민들의 뜻, 여긴 공화국입니다. 국민들의 국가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는 건데 그 국가의 주권자 국민의 뜻을 자기들이 정권을 연장하기 위해서 자기들한테 유리한 형국을 만들기 위해서 조작을 가한다? 이거는 이미 정권으로서의 의미가 없는 거예요. 그건 문 내려야 되는 겁니다. 3.15 부정선거. 이기붕을 당선시키기 위해서 선거를 부정한 방법을 한 거예요. 입니다. 이건요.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그 민주주의에 대한 정면 도전입니다. 그런 정부는 존재 가치가 없어요. 그런 이기붕 당선 작전이죠. 바로 3.15 부정선거입니다. 민주주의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투표하는 그 행위를 갖고 국가 권력에서 조작을 하는 행위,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무슨 일이 있더라도 이기붕을 부통령에 당선시켜야 된다 라고 해서 무리수를 둡니다. 그게 뭐냐면 바로